아침 여덟 시 돼가지고 이렇게 갑자기 비가 쏟아졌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물이 이렇게 크게 불었습니다. 아침 일곱 시만 해도 제가 요 또랑에 내려가서 또랑 정리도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아홉 시 사십 분인데 두 시간 후에 이렇게 변했습니다. 아, 물 보세요. 엄청납니다. 작년에는 물이 범람해가지고 다리 위에까지 넘쳤거든요. 바로 제 농막 앞입니다. 농막 앞에 하천에 이렇게 물이 불었습니다. 작년에는 차 위에 저 바퀴가 반 정도 잠겼거든요. 물이 범람해서. 아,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. 일기예보를 보니까 내일 오후까지 비가 오는 걸로 되어 있네요. 아, 제발 이제 비가 그만 왔으면 좋겠습니다.